가부키는 어떻게 일본을 대표하는 예술로 자리 잡았을까? 가부키는 화려한 의상, 강렬한 연기, 그리고 독특한 미학이 조화를 이루는 일본을 대표하는 전통 공연 예술입니다. 그러나 이 예술은 처음부터 권위 있는 문화로 여겨졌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서민들의 놀이 문화에서 출발해 수백 년 동안 변화하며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가부키의 시작은 십칠 세기 초 에도 시대 초기에 등장한 이즈모노 오쿠니라는 여성 무용수에서 비롯됩니다. 그녀는 교토에서 파격적이고 개성적인 춤극을 선보였고 이는 곧 큰 인기를 끌며 온나 가부키라는 형태로 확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인기로 인해 사회적 문제가 되자 막부는 여성 가부키를 금지하게 됩니다. 이후 소년 배우들이 등장한 와카슈 가부키 시대가 이어졌지만 또 한 번 금지되며 결국 오늘날의 형태인 성인 남성이 모든 배역을 맡는 야로 가부키가 정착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지금도 가부키에서는 여성 역할을 남자 배우 온나가타가 맡는 독특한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부키는 화려함 속에서도 철저한 형식미를 추구합니다. 강렬한 얼굴 화장 구마도리, 정해진 포즈로 감정을 표현하는 미에, 무대 장치가 회전하는 마와리부타이 같은 기술은 어느 공연 예술에서도 보기 어려운 독창성입니다. 에도 시대 서민들은 가부키를 통해 웃고 울고 분노하고 감탄하며 일상의 압박에서 벗어나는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가부키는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서민의 에너지와 감정이 살아 숨쉬는 문화였던 것입니다. 현대에 들어서도 가부키는 활발히 공연되고 있습니다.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연출, 심지어 현대기술과 결합한 네오 가부키까지 등장하며 젊은 관객들에게도 다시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부키는 일본 문화의 화려함과 깊이를 동시에 보여주는 예술입니다. 무대 위 한 장면 한 장면 속에는 사백 년 넘게 이어져 내려온 일본인의 열정과 감성이 담겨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